안녕하세요. 저는 이투스247학원 대구 달서점에서 공부를 했고 2020학년도 이투스247학원 장학생으로 선정된 신민근입니다. 저는 대학을 다니다가 3월달에 재수를 결심했습니다. 아무래도 2019 수능의 결과에 약간의 아쉬움이 있었고 1년 더 하면은 훨씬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2020 수능이 교육과정이 바뀌는 마지막 해이다 보니까 저에겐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이 되었고, 그래서 자퇴를 해서 재수를 결심하였습니다. 최고의 효율적인 공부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이투스247학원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다른 일반적인 재수 종합학원에 비해서 제가 직접 커리큘럼을 짤 수 있는 이투스247학원의 학습 방향이 저와 알맞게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투스247학원에 먼저 다니고 있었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가 저한테 좋게 말을 해줘서 저도 부담감 없이 이투스247학원을 선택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scheduling과 출결 관리가 가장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혼자서 공부를 하게 되면은 하루를 효율적으로 쓰지 못하게 되는 문제점이 있는데 이투스247학원에서는 철저하게 짜여진 scheduling으로 학원이 운영되기 때문에 공부를 하고 또 효율적으로 쉬는 시간을 가지고 또 밥 먹는 시간까지 관리를 해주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 가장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출결 관리의 경우에는 며칠 만에 나태해진다던가 아예 공부하러 가기 싫을 때가 잦았는데 이투스247학원에서는 시스템적으로 학생 개개인마다 출결 관리를 해주기 때문에 공부가 하기 싫을 때에도 짜여진 틀 안에서 안정적인 공부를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주기적인 상담을 통해 정신적인 위안을 받은 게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6월 모의고사 직후에 슬럼프가 심하게 와서 학원을 와도 공부가 눈에 들어오지 않거나 아예 일어났을 때 학원에 가기 싫거나 그런 적이 있었는데, 상담을 통해서 재수생들이 겪는 공통적인 어려움이라거나 수능이라는 장기간의 레이스에서 멘탈 관리의 중요성 이런 충고를 해주셔서 슬럼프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었고, 그 이후로 수능 날까지 쭉 안정적으로 공부를 해올 수 있었습니다. 모두 굉장히 열심히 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제가 속한 반에는 4명 정도의 학생이 있었는데 저보다 열심히 하고 굉장히 또 꾸준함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도 제가 슬럼프에 빠졌을 때에도 조퇴를 하고 싶거나 그럴 때에도 주위에 있는 학생들의 모습을 보면서 아, 조금만 더 참고 해야겠다. 남은 기간을 좀 더 알차게 보내야겠다. 이런 마음가짐을 다질 수 있었고 그 덕분에 8개월을 보람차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조금 산만한 편이어서 인터넷 같은 방해 요소가 있으면 공부를 밀도 있게 하지 못하는 편인데 이투스247 학원에서는 어플을 통해 관리 감독해주기 때문에 공부를 밀도 있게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etoos 원패스나 이뱅크 쿠폰 같은 이투스247 학원 재원생 혜택이 있었기 때문에 인강 선택의 폭을 넓힌다던가 etoos 전국연합 모의고사와 같은 퀄리티 있는 자료를 얻을 수 있어서 학습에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실전 감각을 유지하고 약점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평소 공부를 깊이 있게 하다 보면은 실전 감각을 잃거나 심화적인 내용을 학습할 때 이게 내가 정말로 이해한 것인지 아니면 단순히 암기한 것일 뿐인지 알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수능시험의 특성상 전범위의 내용을 빠짐없이 촘촘하게 기억하고 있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점에서 etoos 전국연합 모의고사를 통해 전범위를 실전적으로 테스트함이 그런 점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는 학습 관리 외에도 입시 상담에서 상당한 도움을 받았습니다. 저는 수시 전형에서 한의대를 지원을 했는데, 이게 한의대의 경우 전형이 대학마다 굉장히 다양하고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 적합한 전형을 찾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리는데, 각 한의대마다 저에게 적합한 전형에 관련된 정보를 알려주셔서 저는 학습에만 온전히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